자, 오늘의 자동차는 람보르기니에서 만든 뭔 차량인지 나도 모르겠습니다. 뭐 에스씨라는데 이런 근본 없는 차량을 이게, 이게 말이 되나 이게? 아니 람보르기니인데 황소 마크도 없고 이걸 어떻게 사람이 타라는 거야 이걸. 어? 아 이거 뭐 들어갈 수나 있어? 이게 뭐야 이게. 가자. 아 뭐 색깔은 근데 뭐 맘에 들어요. 아 쇼핑하러 오셨나 보네? 너만 행복해질 순 없지 너만. 난 이렇게 불행한데 말이야. 당연히 속도는 빠르겠지. 당연히. 오늘은 대통령 암살이 아닌 대통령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통령 왔다는데 또 축하 인사하러 가야지. 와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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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여긴가? 바로 그 대통령이 있다는. 어호. <laughs> 경비가 아주 삼엄해. 경비가 취임식이 있다고 해서 제가 좀 구경하러 왔습니다. 음 잠깐만. 이 새끼 내가 건들면 쏠려나? 쏘는지 안 쏘는지 몰라가지고. 어, 에프비아이까지? 야, 복장 보소? 아주 풀무장해놨네. 어, 지금 시민들이 이렇게 환호하고 있으면서 언론들은 별로 안 왔네. 어? 언론들은 별로 안 왔어. 어딨어? 한번 보자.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이거 리무진까지 완벽 대기에다가 설마 이 새끼인가? 형씨! 자네가 대통령인가? 음, 평범하게 생겼구만, 평범하게. 아니 경비가 아주 삼엄해, 아주. 아니 헬기장은, 헬기는 여기 왜 있는 거야? 밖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원래 구경만 하려고 했지만 어쩔 수 없네. <laughs> 여기까지 온 이상 내 총구가 안 쏠 수가 없겠어. 적당한 바리게이트를 좀 설치해서 암살 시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시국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. 가자. 긴장되는 순간.
좌표. 이런 제기 보이지 않는다 여기서. 이런, 그것까지 설마 계산한 그런 동선이란 말인가? 그렇다면 난 이쪽에서 바로 이 옥상! 자고로 암살은 옥상에서 해야 제맛이지. 바로 여기야. 좋다 좋다. 정확하게 보이는구만. 마음을 가다듬고 마음을 가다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물 안전 확인. 대가리 조준. 쓰리, 투, 원. 경비원 이상부. 설마 경비원 안 움직이는 건가? 이런 쓸모없는 새끼들! 뭐야? 움직이지 않아? 정말 쓸모가 없구만. 그렇다면 그냥 테러다! <laughs> 테러를 당해라! 테러를 당해라! 움직이, 아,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너무 실망스럽구나. 아, 이거 참, 이거 이거 이거. 아니, 모처럼 이렇게 와가지고 어, 갈기려고 그랬는데, 아, 너무 너무 실망스럽네. 일단 대가리 땄으니까. <laughs> 아, 노잼 모드라니. 아니, 왜, 왜 공격을 안 해, 이 새끼들아? 어? 공격을 안 하냐고. 야, 이 새끼야. 별거도 공격합니다.
아이 새끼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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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야! 이거 비행기 조종 가능하냐? 이거 타고 가자. 농락하자. <laughs> 어, 진짜 되네? 아, 장, 장식이네. 이거 안 되네. 에이씨. 아, 이거 공격할 줄 알았더니 너무 쓸모가 없다. 너무 쓸모가 없어. 어? 가자 가자. 음, 가자. 우리에게는 한 군데 더 있습니다. 바로 여기! 저길 가면 말이죠, 뭐가 나올지 상상 그 이상입니다. 야야야, 이거 뭐 아주 나와 임마! 아, 나 이거 이 새끼들 이거 여기는 존나 철저하게 지키네. 나와 이 새끼들아. 너무 노잼이라서 실망이야. 아직 한 군데 더 있습니다. 저게 대통령이라고 생각했나 자네들? 아니 아니 아니, 그건 아주 큰 오산일세. 저기는 미끼일 뿐. 바로 여기, 바로 여기에 진정한 대통령이.
Ooh, too close!
이 경호를 보세요. 이 경호를 보세요. 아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.
Diet sodas are actually worse for you, you know.
어? 차원이 달라요. 여기가 진정한 대통령. 아까 그 새끼는 뭘 닮은 꼴. 음. 여기가 스케일이 크지 않습니까? 좋아 좋아 좋아. 이번에는 그래, 별을 켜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뭐랄까 산 쪽에서 한번 해야겠다. 설마 산에도 배치 병력이 있는 건 아니겠지. 간다. 정확하게 대가리 조준.
쓰리, 투, 원. 아! 설마 이것도?
Officers report four seventeen near, um,
설마 이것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인가?
Units reporting two forty-five, close to, um, Galileo Park Observatory.
아, 전혀 쓸 하다! 암살에 맞는 옷을 좀 볼까? 아예 검정으로 가, 아예 검정으로. 그래.
Take your time.
이번에는 대통령이 골프를 친다고 한다.
Make sure you come back.
골프장으로 갑시다. <laughs> 골프장으로 가자, 골프장으로! 감히 지금 이 시국에 골프를 쳐? 생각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이거 봐, 이거 봐. 벌써 입구부터 이렇게 딱 지키고 있는 거 봐. 대통령 왔다고 하니까. 어? 어허, 이 자식들 봐라, 이 자식들. 아주 그냥 국민들 세금으로 말이야, 골프나 치고. 어?
Looking forward to getting some brewskis later.
이거 이거 안 돼, 이거. 잠깐만, 내가 좀 혼쭐을 좀 내줘야 되겠어. 음. 일단 대통령이 어디 있는지부터 확인 좀 하자. 음. 대통령 지금 어디 있어?
Hey, buddy, that memo was hilarious.
Work on that swing, all right?
Yeah.
어?
Hey, bro. Hello there.
대통령 지금 어디 있어, 이거?
Oh, this walking. I get really shaky.
누가 대통령이야? <laughs> 어? 아니, 구별이 안 가잖아.
Hey, Mikey, you stalking me or what?
뭐야?
Should we get a drink?
네가 왜 여기 있어, 임마? 이 새끼도 이거 한패였네, 이거.
Hey, some other time. As you wish, man. We'll see you later.
아니, 이 새끼 봐라, 이거. 아니, 그나저나 잠깐, 저기는 또 뭐야? 저기까지 막아놨어? 와, 잠깐만, 이건 진짜 안 되겠는데. 지금 군대를 갖다 놨어, 이 새끼들. 군대를. 이 새끼들 봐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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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정력 낭비 좆대네. 이건 없어지긴 해야 돼.
이 새끼다! 이 브이아이피 룸에서 즐기고 있는 이 새끼! 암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놈도 살려주지 않고 보내도록 하지. 감히 여자랑 놀아? 암살 쓰리 투 원. 부인 확실히 처리했습니다. 남편. 원래 이 새끼가 나한테 보낸 거야. 확실히 처리했습니까? 일단 처리했고요. 이제 나가는 길만 남았구만. 과연 이번에도 마네킹처럼 움직일 것인가? 사실 부인이 의뢰한 거였거든. 안 오나? 이번에도 안 오나? 헛. 이번에도 마네킹이야? 와, 이번에도 마네킹이네 이 새끼들. 이런 쓰레기 같은 새끼들. 니들은 경호할 자격이 없어. 경호할 자격이 없어 이 새끼들아. 설마 저 탱크 저 뭐야 군대까지 안 오는 건 아니겠지? 이 월급 도둑 도둑놈들 저 새끼들 비켜. 저 새끼들 안 오네. 와, 이런 날강도 같은 새끼들을 봤나 이거. 어? 이건 안 돼. 이거는.